투자의 신호를 읽는 경기순환. 경기순환은 경기라는 총체적인 경제활동에 경제의 장기 성장 추세를 중심으로 상승과 하강을 반복하며 성장하는 현상을 의미한다. 우리가 경기를 명확하게 관찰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인 용어와 개념들을 확실하게 알고 있어야 한다. 기본적인 개념부터 정의해보자. 경기가 가장 나쁠 때는 경기 저점이라 부르고 반대로 가장 좋을 때를 정점이라고 한다. 저점에서 정점으로 나아가는 시기를 경기 확장 국면으로 부른다. 그리고 경기가 정점에서 이르렀다면 다시 하강을 시작하게 되는데 이렇게 정점에서 저점으로 진행되는 것을 수축 국면이라 부르며 이런 확장과 수축을 합쳐서 하나의 순환 주기를 만든다. 한 걸음 더 나아가 보자. 경기를 네 단계로 분류하는 방법에서는 저점에서 경기가 조금 좋아질 때를 회복 국면, 경기가 아주 좋아질 때를 활황 국면으로 분류한다. 반대로 경제가 정점을 찍고 나빠지기 시작할 때를 후퇴 국면, 몹시 나쁠 때는 침체 국면으로 분류한다. 그리고 저점과 정점의 차이를 순환 진폭이라 부른다. 경기순환의 일반적인 특징을 간단하게 살펴보자. 경기가 좋을 때는 생산, 소비, 투자가 모두 증가한다. 내구재 생산의 진폭은 비내구재의 생산 진폭보다 크다. 내구재는 한 번 사면 오랜 기간 동안 사용하는 물품을 말한다. 대표적으로 자동차나 티비, 냉장고 등 가전제품을 생각하면 좋다. 이런 고가 물품의 소비는 어떨 때 활발할까? 경기가 좋아서 기업 이익이 증가하고 우리에게 구매력이 생겼을 때 활발하게 소비된다. 내구재 수요가 많이 늘어나고 반대로 경기가 나쁠 때는 전체 경기의 둔화에 비해 더 큰 감소세를 보인다. 경기의 순응적인 내구재와는 달리 농산물, 천연자원의 생산활동은 경기와 다른 움직임을 보일 때도 있다. 특정 시점에 계란 가격이 폭등하는 사례에서도 알 수 있듯이 경기와 해당 자원들의 관련은 희박하다. 물론 경기가 좋아지면 수요가 늘어나서 가격이 올라갈 수도 있지만 질병이나 가뭄, 전쟁 같은 특정한 현상이 있다면 경기가 나쁠 때도 가격이 올라갈 수 있다. 기업 이윤은 경기와 같이 움직이나 그 변동폭이 매우 크다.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 같은 기업의 영업이익을 보면 경기가 좋을 때는 십칠조에서 십팔조 원의 분기 영업이익을 내지만 경기가 나쁠 때는 사조에서 오조 원으로 이익 규모가 크게 줄어들기도 한다.
물가는 대체로 경기에 순응한다. 물가는 경기와 거의 같은 방향으로 움직인다는 뜻이다. 일반적으로 경기가 좋으면 소득이 늘면서 수요가 증가하고 물건을 많이 사니까 물가도 오를 수밖에 없다. 단기 이자율은 경기에 순응하지만 장기 이자율은 그 정도가 낮다. 경기가 좋으면 단기적으로 소비와 투자가 늘어나고 통화정책 당국이 금리를 올리기 때문에 단기 금리는 오를 수밖에 없다. 하지만 금리를 올리면 올릴수록 미래의 기대 소득이나 투자가 줄기에 장기 금리는 횡보하거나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준다. 통화량, 통화 유통속도, 수출입 물량 모두 경기에 순응한다. 세계 경기가 좋다면 수출이 활발해지고 수출 주도형인 우리나라 경제도 활력을 얻는다. 그렇다면 자연스럽게 수입이 늘어나고 소비도 늘어서 시장에 유통되는 통화량이 늘어나게 된다. 실업률, 기업 도산율, 어음 부도율 등은 경기와 거꾸로 움직인다. 상기한 내용의 정반대로 생각하면 이해하기 쉬울 것이다. 경기의 확장 국면은 길고 완만하지만 수출 국면은 짧고 급격한 모습을 보여준다. 이천이십이 년 세계 경제가 삼 고, 즉 고물가, 고금리, 고환율로 진통을 겪고 있고 삼 고의 원인은 단연 미국의 고물가이다. 이천이십이 년 유월 미국의 소비자 물가는 전년 같은 달에 비해 구 점 일 퍼센트나 상승했다. 천구백팔십일 년 십일월 구 점 육 퍼센트 상승 이후 사십 년 사 개월 만에 최고치였다. 물가가 이렇게 오르니 미국의 연방준비제도는 금리를 과감하게 인상할 수밖에 없었다. 미국의 금리 인상은 달러 가치 상승을 초래했다. 달러 가치가 오르다 보니 다른 나라도 자금 유출을 막기 위해 금리를 더 올렸다. 이렇다면 이런 삼고의 현상은 어떻게 해소될 것인가? 안녕하세요. 미소영입니다. 오늘 소개한 책은 BIGWAVE 거대한 변화입니다. 위기는 새로운 기회와 부자를 만든다고 하지요. 준비된 위기는 기회다라는 말은 지금 준비하고 있어야 기회도 내 것으로 만들 수 있다는 말입니다. 이 책의 저자인 김영익님은 현재 서강대학교 경제대학원 교수로 활동하고 있는데요. 자기만의 주가 예고 지표를 바탕으로 주가 폭락과 반등, 상승 등을 맞춰 일약 쪽집게 애널리스트로 떠올랐고 이천이십이 년 경제 위기를 연이어 맞추며 개인 투자자들을 위한 거시경제 멘토로 활발한 활동을 보여주고 있다고 합니다.
BIG WAVE, 거대한 변화는 일상 속에서 쉽게 놓치는 거대한 흐름의 단초를 읽는 방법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수많은 매체에서 열렬한 성원을 받은 김영익 교수의 정수를 담은 강의를 토대로 만든 이 책은 통계청, 블룸버그, 한국은행 등 각종 기관에서 제시하는 경제지표를 소개하고 미래의 변화와 결부하는 방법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경제지표를 통해서 우리 주변의 변화를 올바르게 읽을 수 있다면 시대에 당하지 않는 올바른 길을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경제의 불안 요소가 계속 터져나오는 시점에서 독자이기도 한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선택이 무엇이냐고 하는 질문에 이렇게 저자는 대답합니다. 거의 모든 자산은 장기적으로 상승하는 가운데 단기 사이클에 따라 오르고 내립니다. 현재는 경기가 수축 국면에 접어들었고 주식, 부동산 가격도 하락 사이클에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시장을 떠나서는 안 됩니다. 멀리 내다보면서 투자 시기를 찾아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주요 경제 변수를 분석하면서 경기 흐름을 공부해야 합니다. 김영익 교수는 지난해 우리 주가 지수가 세계에서 가장 많이 떨어졌지만 많이 떨어졌다는 것은 올해 많이 오를 수도 있다는 반증이라고 하며 이천이십삼 년 올 한 해를 금융민주주의를 이룰 기회로 만들어 보라고 합니다. 준비된 위기는 기회라고 했습니다. 미소님들도 경기 침체의 대혼란의 시기인 지금부터 일 년을 기회로 삼을 수 있도록 경기 변수를 분석하면서 경기 흐름을 함께 공부하면 어떨까 합니다. 경제 지표를 보는 것은 초보자일수록 어렵습니다. 그래도 반복해서 보다 보면 익숙해질 수 있습니다. 작가와의 만남, 그리고 다양한 이야기를 전하는 미소영입니다. 오늘도 이십사 시간 행복하세요.